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어, 요즘 날씨 너무 좋죠? 저는 다육이에게 물도 주면서 어, 그 다육이를 기르는 맛을 만끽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음, 아직 분갈이를 미처 하지 못해서 저는 분갈이 할 곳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또 마사도 구입을 하고 어, 분갈이를 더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런 날씨가 오래도록 지속이 되어서 분갈이도 좀 열심히 하고 다이도 좀 이쁘게 꾸며보고자 하는 저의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예쁜 다육정원을 만드는데 필요한 아이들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이십구일 일공이구 다시 일 번으로 시작합니다. 일 번은 두 쌍의 고양이들이 다정하게 있는 아이입니다. 어, 프릴로 되어 있어서 마치 복주머니 같이 이쁘고 상당스럽고, 어, 발톱도 손톱도 이렇게 칠해져 있는 모습이 아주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갈색과 주황색이 아주 잘 어울리네요. 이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 널널한 사이즈, 그리고 키는, 어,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사이즈가 큰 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죠. 이만 원입니다. 이 번은 장미 화분이에요. 파란색과 아이보리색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번, 삼 번입니다. 입구가 이십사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인 이 아이들, 어, 다육이 심어놨을 때 굉장히 이쁘다고, 어, 매니아님들이 따로 있을 정도로 인기 있는 아이입니다. 자, 장미 세트죠. 이 번과 삼 번, 어, 각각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장미꽃 그림이 정열적으로 그려져 있는 이 아이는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도 이만 육천 원 장미 화분입니다. 음, 벌꽃 무리가 있어요. 이 아이들도 빨개 양념처럼 자꾸자꾸 소개해드리게 되는데요. 자꾸자꾸, 어, 절찬리에 판매되고 자꾸자꾸 나오기 때문이죠. 파란색, 노란색, 하얀색, 빨간색 이렇게 사종이 한 세트죠. 입구가 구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작은 아이죠. 이 아이보다 큰 아이가 또 있습니다.
작은 아이는 구 센티미터, 큰 아이는 십 센티미터고요. 키는 작은 아이는 십 센티미터, 큰 아이는 십사 센티미터죠. 네, 이 작은 아이들은 만 삼천 원이고요. 큰 아이 이렇게 어, 덩치가 큰 아이는 이만 원이죠. 이 아이도 역시 색깔별로 파란색, 어, 노란색, 하얀색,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색깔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큰 아이는 어, 아주 적당한 롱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 번 가을입니다. 가을. 자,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어, 보석처럼 빛나는 이 아이죠. 화려한 꽃이 피어있는 이 꽃나무 삼만 원입니다. 꽃이 아주 화려하게 섬세하게 그려져 있는, 그리고 보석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어, 보석나무죠. 칠 번은 빨간 꽃과 어, 메모지가 분홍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 번은 분홍꽃과 메모지가 연두빛으로 되어 있고요. 구 번은 빨간 꽃과 노란빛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세 아이 어, 나란히 놓으면은 어, 세트처럼 이쁠 것 같죠. 십 번은 사다리 모양입니다. 파란 꽃으로 되어 있는 사다리 모양인데요. 이 네 아이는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모두 만 육천 원입니다.
시집 못 가서 머리 아픈 아이 <laughs> 놀라워하는 이 모습이 아름다운 단풍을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입구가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어, 어, 다정하게 단풍 구경하는 아이 십일 번 삼만 원이고요. 여기, 어, 그 아바타, 어, 생명나무 앙드레김 스타일 아이가 나와 있는데요. 분홍색은 조금 키가 크고, 어, 숙색은, 짙은 숙색은 옆으로 좀 넓죠. 자, 분홍색 이십이 번입니다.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어, 입구 키가 좀 크면서 잘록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십삼 번은 키가 작은 대신 입구가 크죠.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 키가 십이 센티미터인데요. 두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과 세트로 가져갈 수 있는 아이, 꽃이 가득한 이 화분도 있습니다. 창 심어주기 아주 좋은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입구와 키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모두, 어, 만, 이만 오천 원입니다. 가성비 최고인 아이들이죠. 음, 초벌구이 그려서 물마름이 좋고요. 색깔이 아이보리색으로 따뜻한 그런 느낌의, 어, 다, 그 상큼한 장미꽃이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음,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여서 중품창까지 심어줄 수 있는 창분이죠. 그리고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음, 라운드로 돌아간 사각형이어서 창을 심어주기도 좋고 또 그 합식을 하기에도 좋은 아주 넉넉한 사이즈, 어, 가격은 만 육천 원으로 저렴하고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보다 살짝 작은 아이가 만 이천 원인데요. 검정색에, 어, 도드라진 화려한 장미꽃이 있는 아이예요. 입구는 십, 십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입구는 거의 비슷해요. 십사 점 오, 십오 뭐 비슷한데 키가 조금 낮죠. 그래서 만 이천 원이고요. 같은 사이즈 만 이천 원인데 새로 나온 아이입니다. 불꽃, 불꽃이 그려져 있어요. 아마 해바라기이기도 하고 불꽃이기도 한 요 아이들 화려하게 그려져 있는 아이. 빨간색은 십칠 번, 어, 주황색은 십팔 번, 이렇게 불타오르는 이 아이는 십구 번입니다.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라운드로 돌아간 사각형 만 이천 원짜리, 어, 새로 나온 아이 딱 세 아이밖에 없습니다. 같은 느낌, 음, 같은 꽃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음, 이게 빨간빛밖에 없습니다. 만 원짜리예요. 자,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십 번 만 원짜리 불타오르는 불꽃 새 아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만 원짜리 어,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일 번이고요. 이렇게 앙증맞은 꽃송이들이 있는 아이입니다. 이십일 번이었고요. 이십이 번은 화려한 꽃들이 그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십이 번 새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도 역시 만 원짜리죠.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어, 키는 십 센티미터고요. 음, 라운드로 들어가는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방사방한 롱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이 사이즈는 음, 여러분들이 딱 좋아하시는 부담 없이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죠. 입구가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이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환타색과 분홍색의 조화가 아주 상큼한 아이, 어, 빨간 포트, 어, 세 포트 정도까지, 어, 심, 식재가 가능한 아이고요. 목대 있는 아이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아이죠. 샤방샤방한 환타색과 분홍색의 조화가 아주 예쁩니다. 만 육천 원인데요. 낱개로 가져가셔도 되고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이십사 번과 이십오 번 같은 모양이죠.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어, 사방이보다 키가 조금 더 크긴 하죠. 날렵한 몸매를 가지고 있는데요.
보랏빛과 분홍꽃이 피어있는 날렵한 몸매의 아이, 제 사탕같이 달콤한 꽃다발을 가지고 있는 아이, 이십사 번, 이십오 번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이십육 번 역시 장미 화분인데요. 어, 이 아이도, 어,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가 십삼 센티미터 아이죠. 자, 아이보리색과 노란빛의 조화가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 낱개로 가져가셔도 되고 세트로 가져가셔도 돼요. 만 육천 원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엔화분입니다. 사이즈도 넉넉하고 아주 사방사방 아름다운 아이죠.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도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이렇게 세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원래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어, 시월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어, 시월 마지막 영상 할인합니다. 오천 원 할인해서 오만 원에 준비해 드릴게요. 딱 세 아이만 있습니다. 오천 원 할인하는 엔화분 오만 원, 세 아이, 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삼십 번, 어, 알록달록 꽃이 있는 아이와 빨간 장미 꽃다발이 있는 아이, 노란 국화가 있는 아이, 노란 국화 요즘 제철이죠. 저는 꽃집에 지나가면서 노란 국화가 사고 싶더라고요. 요렇게 농분인데, 사각, 이 사각형의 길다란 농분인데요. 반듯하게 올라가는 이런 사각형 만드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고요. 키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나온 신제품이고요. 어, 사방사방한 모습에 이어서 아름답습니다. 음, 이 아이들은 사만 오천 원이에요. 십사 번, 음, 가을 분위기가 나는 가을 장미예요. 머플러를 두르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어, 아주 느낌이 단정하면서도, 어, 세련된 그런 느낌이죠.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로 넉넉한 아이고요. 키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얘는 무엇보다도 볼록한 몸매를 가지고 있어서 뿌리가 넉넉하게 심겨질 수 있는 아이고요. 입구도 넓기 때문에 합식을 하거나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주면 굉장히 우아한 그런 아이죠. 자, 이렇게 전주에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이들을 심어놓으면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아이예요. 사이즈가 엄청 큰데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시월의 마지막 밤을 라는 노래가 있죠. 어, 시월이면 생각나는, 시월의 마지막을 향하고 있는 이 시기에 생각이 나는 음, 노래인데요. 저희 영상도 시월의 마지막 영상일 것 같아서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자, 이벤트 상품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암벽등반입니다. 캐릭터 화분이죠. 자, 이 캐릭터 화분 입구가 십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캐릭터 화분 이 아이도 이만 육천 원인데요. 이벤트 이만 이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삼십사 번이고요. 삼십오 번 역시 이벤트입니다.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가 십삼 센티미터인 이 아이, 이 아이들도, 어, 구천 원인데 팔천 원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십구 번 어, 롱분입니다. 참 인기 많았던 아이예요. 삼십육 번 이 아이는 나올 때마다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품어가시는 아이죠. 입구가 십, 이십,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뭐, 이 사이즈는 똑같아요. 가격도 이만 사천 원 똑같고, 단지, 어, 딸기냐, 뭐, 어, 그, 매화냐, 이런 차이인데요. 매화 세트, 제가 늘 아이들, 샤방샤방한 아이들로 준비해서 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매화 세트, 음, 파란, 파란색과 흰색 두 아이가 있는데요. 하나씩 가져가셔도 돼요. 이미 하얀색 매화가 있고, 분홍색 매화가 있고, 카키색 매화가 있고, 뭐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매화를 드렸기 때문에, 음, 있는 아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없는 아이 하나만 가져가셔도 <laughs> 됩니다. 네, 이 삼십육 번 이만 사천 원 매화 세트 있고요. 이 딸기 세트 똑같은 사이즈죠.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음, 할인 이벤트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십일, 이만 사천 원을 이만 천 원에 준비했는데요. 딸기 세트만, 어, 딸기만 할인 상품이에요. 매화나 장미나 이런 아이들은 아니고 딸기만, 어, 할인 상품으로 준비합니다. 이만 천 원입니다. 삼십팔 번, 음, 커다란 꽃이 있는 이 아이, 입구가 십 센티미터고요. 키도, 어, 구 센티미터입니다. 요즘 화분값 비싸다 비싸다 해서 이렇게 저렴한 아이들 만나보기 어렵죠. 만 원입니다. 삼십구 번호 장미고요. 역시 사이즈 똑같습니다. 이 아이도 만 원이죠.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어, 십일 센티미터인데요. 음, <laughs> 귀여운 해바라기, 어린 해바라기 모습이 있죠. 어, 그, 좀 단단하게 서 있는 아주 안정적인 그런 애여서, 어, 잘 쓰러지는 모-, 그 입구에 이 아이들을 놓으면 화분이 떨어지는 일이 없다고 해바라기 울타리라고 소개해드렸던 아이죠. 이만 원입니다. 사십일 번 이 아이도 이벤트 상품입니다. 어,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요 화분은 삼만 원인데 오천 원 할인해서 이만 오천 원 준비해드립니다. 딱 두 아이만 있습니다. 자, 여기 자그마하고 앙증맞은 미니분이 준비되어 있어요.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도, 어, 구 센티미터인 사각형의, 어, 아주 귀여운 귀요미 사십이 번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시면 만 사천 원이 되겠죠. 입구가, 어, 십 센티미터고요. 키는, 어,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도, 어, 빨간 해바라기, 주황빛 해바라기 이렇게 두 아이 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달마시안, 어, 어, 고급스러운 펜트하우스 달마시안 있습니다. 입구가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어, 깔끔하고 우아한, 예, 그래서 무엇인가를 심어줘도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죠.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사십오 번, 음, 구절초죠. 구절초. 어, 이 아이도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 키는, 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구절초 요 화분은 만 육천 원이에요. 구절초 지금 제철이죠. 네, 다리가 아주 귀여운 <laughs> 그런 화분입니다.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사십팔 번 이벤트 상품이에요. 네, 요 아이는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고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만 원인데요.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 원이고요. 사십칠 번 역시, 어, 입구가 어, 십삼 센티미터, 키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도 이만 원짜리 할인해서 만 육천 원입니다. 사십팔 번 이 아이도 역시 빈티지한 아이죠. 십이 센티미터인 이 아이도 만 사천 원이에요. 어, 사천 원 할인해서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신상이죠. 어, 사각형인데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고요. 크기가, 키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샤방샤방한, 어, 꽃다발, 나비와 꽃, 그리고 위에서 늘어지는 꽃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십구 번, 오십 번, 오십일 번 이 아이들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십이 번, 오십삼 번, 어, 함박꽃이 피어있는 이 아이들이 있습니다. 입구가, 어, 십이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꽃, 그, 어, 보석을 가득 예, 입안에 담고 있는 이 꽃들이 있는 이 아이들은, 어, 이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모양도 참 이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원래 삼만 원인데요. 이벤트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만 육천 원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십이 번, 오십삼 번 이렇게 같이 가져가셔도 되고요. 하나하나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지금 코스모스가 피어있는 이 계절에 코스모스 화분 두 아이도 준비되었어요. 이 앞에 이 구슬을 갖고 있는 꽃들과 똑같은 사이즈죠. 역시 가격도 똑같습니다. 오십오 번, 오십육 번 코스모스 이 아이들도 이만 육천 원의 이벤트로 드리겠습니다. 자, 오십육 번 두 아이 세트 준비했습니다.
입구가 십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인 이 아이들 칠천 원이죠. 그래서 두 아이 만 사천 원이고요. 아, 이 아이가 하나가 남아있네요. 그래서 <laughs> 하나만 소개해드립니다. 음, 하얀 산토방을 갖고 있으신 분은 이 아이 하나 구입하셔서 짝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구가 십 센티미터, 키도 십, 음, 십팔, 키도 팔 센티미터인 아이는 음, 만 구천 원이 롱화분이 있어요. 사이즈가 아주 아담하고 좋습니다. 입구는 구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림으로 그려진 원화분 아주 너무너무 이쁜 그런 아이죠. 이 아이와 똑같은 크기, 똑같은 모양의 하얀색 롱분도 있습니다. 이 두 아이를 세트로 가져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아이들도 세일이 들어가서 어, 낱개로 구매하시면은 삼만 원짜리니까 어, 이만 팔천 원 음, 음, 하고요. 어, 이 세트로 가져가시면 육만 원이니까 오만 오천 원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 원화분 처음으로 이벤트 상품 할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큰 아이들입니다. 입구가 어, 십팔 센티미터이고요. 키는 어, 십칠 센티미터, 입구가 십팔 센티미터, 키가 십칠 센티미터인 어, 육십 번 이 아이 삼만 육천 원이고요. 이 두 아이는 신상이에요. 입구가 이십 센티미터고요. 음, 그 키는 십육, 칠 센티미터입니다. 음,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 이 아이는 사만 원인데요. 지금 여러 가지 손이 좀 많이 갔기 때문에 어, 가격이 좀 오른 것 같아요. 자, 육십일 번, 육십이 번까지는 소개해 드릴 거예요. 큰 화분하고 정반대되는 미니분 소개해 드릴게요. 육십 번입니다. 아주 이 아이 지난번에 좀 많은 분들이 달라고 하셨는데 없어서 드리지 못했던 아이예요. 입구는 오 센티미터고요. 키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요 목대 있는 아이들, 음, 아메치스나 뭐 메인 종류들 심어주면은 너무 이쁠 것 같죠. 자, 이 아이는 만 원이고요. 요 정습은 육십이 번 마지막으로 만 이천 원 아이들 소개해드립니다. 자, 장미꽃이 보라보라, 주황색, 파란색, 그리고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같은 주황색이어도 장미꽃 색깔이 어, 주, 노란색과 주황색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자세히 보시고 어, 초이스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면 문자로 주문해 주시고요. 시월의 마지막 여러분에게 이벤트 상품 선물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도 자신에게 아름다운 선물해 주시는 그런 멋진 시월의 마지막 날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